거기서 하늘 끝에 보고 던지는 거야.
공격해, 공격해. 가까이 가서 공격해.
아! 맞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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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어.
이게 바로 불꽃슛이다.
아우.
우와, 나 먹었어.
먹어.
그것만 얘기해줘요. 우리 팀이.
아, 왜 안 죽어?
왜 안 죽어?
뭐야?
왜 안 죽어? 500인데. 아니, 나와봐, 여기 내 자리야.
Nice, nice, nice.
나이스다, 나이스다. 어, 야! 이 저 살고 싶어요.
오.
아, 잠깐만요. 아니, 어디다 던져? 아, 저리로 가. 빨리 던져. 빨리 던져. 아!
나이스.
안 죽어? 뭐야? 패스 보고.
패스했어.
재밌나?
언니 빨리
아, 이 아저씨 막 때려.
와,
아, 니기 아저씨 때려가지고.
와, 너무 잘해.
아이고.
3대 2인가?
그거 뒤에
역전됐다.
오른쪽.
빠르게 빠르게.
바로바로 던져야 돼. 각 빼고
아, 진짜
언니, 언니, 언니.
이게 nice, nice.
오케이,
언니.
일로 와라, 일로 와라.
아, 씨, 무서워 죽겠네.
패스 못한다.
와, 팀킬 했어. 나가.
나가래, 링님 나가래.
내가 여기서 던져야 될 거야. 여기서 던지면 우리 다 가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니, 그놈하고
아, 뭐야? 저거 후라이팬 아니었어?
결국 1대1까지 가겠구만.
나이스.
오, 1대1이다, 1대1이다, 1대1.
와, 나이스.
아.
아, 그림 졸로 가.
아, 이거 역전패였다, 역전패.
한방 컷이야, 이제 한방 컷이야.
던져버려. 나이스.
나이스.
오.
아, 뒤에 넘어졌어.
뭐야?
아! 아! 돌려, 돌려.
돌려, 돌려.
아, 이거 내가 보기에는 이거 빨간색
서 있어야 돼.
아우 씨, 깜짝이야. 안 돼. 아. 와, 잘한다.
바이브님 공 받을 준비, 공 받을 준비. 바이브님.
와! 이겼다. 이제 바꿔. 방향 바꿔.
좀 더 올라가. 자, 하나, 둘, 셋.
야! 내가 먹었다.
아, 넘어가세요.
아, 내가 먹은 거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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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야?
아니, 아니.
내가 먹은 거 아니야? 아!
아, 오케이.
어, 강습가 거의?
아이고,
어머.
아.
와, 이거 진짜 잘하지 않아?
사자 바지.
어, 사자. 에이스인데? 아, 이거 봐! 이분 너무 잘해!
나이스.
나이스.
달리면서. 나이스.
나이스.
3대 2, 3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나이스.
어, 칼상이, 칼상이.
아, 많은 게 달렸다.
아.
그림님 이번에도 성공 뺏기면 들어오지 마세요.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내려놓고 하나 둘 셋 해야지.
안 돼! 나 또 뺏겼다!
달려가는 포즈부터 졌어 우리가.
나가! 들어오지 마.
나이스!
<laughs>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하나, 둘, 셋.
야! 내가 먹었다. 내가 먹었다.
일단 저 후니님부터 노리는 게 나아. 후니님.
아니.
먹고 의미가 없는데요?
여기 6명 남았어.
이거 실수하면 된다 이제. 연상 올리. 나이스. 나이스.
제발요.
그림님 위험! 그림님 위험!
자기장 오는데?
와, 자기장
아, 무효다. 무효.
이번 판 무효되겠네.
뭐야, 갑자기 다 뒤져. 갑자기 다 쓰러져. 그렇지.
I'm rich, diamonds on my body rich, smelling like Versace rich, Jay-Z and Beyonce rich, I'm rich, I'm rich, I'm rich, diamonds on my body rich.